네오젠을 구매했습니다. 네오비스타가 있긴 한데 제가 네오젠을 신어보고 너무 발이 편해가지고 구매하게 됐어요. 요즘 그 중족골 부분도 너무 아프고 아, 발이 좀 상태가 좋지 않아요. 그래서 편한 신발을 찾다 보니까 편하게 신었던 기억이 있어서 네오젠을 이렇게 구매하게 됐습니다. 오늘은 이 새로운 러닝화를 신고 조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색깔 예쁘다. 그죠? 투톤으로 돼 있죠? 음, 예쁩니다. 그리고 네오비스타랑 다르게 밑에가 이렇게 가운데가 뚫려있지 않고 지금 네오젠 투가 나와 있기는 한데 지금 midsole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해요. 네오젠이 훨씬 푹신푹신하고 네오젠 투는 좀 단단한 쿠션감이라고 해서 호불호가 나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이 푹신한 쿠션감이 좋아서 일을 샀습니다. 얼른 달려보고 싶네요. 조깅하러 영일대 나왔습니다. 일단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 오늘 굉장히 편안한 조깅이 될 것 같습니다. 리복 바지, 약간의 기모가 들어간 리복 트레이닝 바지를 입었어요. 아, 날씨 좋네요. 뛰기 좋은 날씨입니다. 아직까지 비스타보다 이게 더 편한 느낌이에요. 비스타는 조금 쪼이는 맛이 있거든요. 앞에가. 물론 비스타도 너무 좋긴 한데 하프거리 하거나 장거리 할 때 혹은 발이 아플 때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용도로 생각하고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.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달려보고 있는데 어, 굉장히 편하고 푹신푹신한 느낌이에요. 약간 과체중이신 러너분들이 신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중족골 부분이랑 지간신경종이 의심돼서 발 앞부분이 굉장히 아팠거든요. 근데 호카나 이 미즈노 네오젠을 신으니까 안 아픕니다. 당분간은 이 두 가지 러닝화를 번갈아 신으면서 조깅을 하면서 다시 체중을 감량하는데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체중이 사 킬로그램 가까이 증량이 돼서 페이스를 올리면 부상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체중을 좀 덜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오젠 좋다. 오늘 달리기 좋은 날씨입니다. 다섯 시 십 분이 됐군요. 확실히 네오비스타보다 안정감이 좋네요. 네오비스타는 통통 튀는 맛은 있는데 이거보다 안정감은 사실 조금은 떨어지거든요. 근데 발목 약하신 분들은 어, 발목이 꺾일 수도 있어요. 근데 네오젠은 그런 게 없습니다. 과체중 러너와 초보 러너, 그리고 뭔가 발에 부상이 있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이 신으면 굉장히 좋은 그런 러닝화인 것 같습니다. 좀 더 달려봐야 알겠지만 오늘 하프거리를 달려본 바로서는 제가 느낀 느낌은 그렇다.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세요. 근데 원과 투는 느낌이 많이 다르다고 하니까 이것도 잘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RomanticRunner였습니다. 좋다.